예수 사랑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가락동에서 큰 말씀의 교회를 섬기는 한주섭 목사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너희가 정말 믿음에 있는가 시험하고 확정해 보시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 신약의 13장 5절이라는 구절은 10구절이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믿음을 얻을 것인가? 마태복음 13장 5절을 통해서 너희는 길짝박, 돌짝박, 가시는 안 된다. 오직 옥토만 돼야지 믿음이 들어온다고 주님은 오늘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시험해보라고, 확증해보라. 정말 믿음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지 내 스스로 점검을 늘 해봐야 될 줄 믿습니다. 마가복음 13장 5절은 사람을 주의하라. 이 마지막 때는 사람을 주의하라, 주의하라, 조심하라. 왜? 사람을 통해서 믿음이 생기기 때문에. 그 사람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들어오는데 그 어떤 말씀을 듣냐 이거예요. 마태복음 13장 5절은 옥토가 된다고 말씀하시고 마가복음은 사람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세요. 똑같은 13장 5절이에요. 또한 누가복음 13장 5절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고 말씀하셨어요. 회개하지 않고 믿음은 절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왜? 우리 마음에는 아주 더러운 이런 마음에는 악한 생각 이런 것이 늘 흘러나오기 때문에 육체와 마음에서 누가복음 13장 5절을 통해서 너희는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정말 내가 회개하고 내가 믿음이 들어오면 요한복음 13장 5절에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며 또한 그 수건으로 발을 씻으더라. 똑같은 구절이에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믿음이 있다는 것은 사랑이에요. 사랑은 믿음이다.
사도행전 13장 5절은 너희가 정말 믿음이 있고 사랑이 있느냐? 이제는 13장은 사도 바울의 1차 전도여행이라는 거지. 13장 5절은 정확하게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무슨 말씀을 전할 것인가? 믿음이 없는 자에게 믿음을 심어주는 방법은 회개 복음을 우리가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성경 우리 신약에서는 13장 5절이라는 그 단어는 아까도 말씀드리지만 19절이 나오는데, 이제 로마서 13장 5절은 너희가 이 땅에 삶을 사는데 이 땅의 법도 지켜야 된다. 지키기 위해서는 너희의 양심이 살아나야 돼. 양심이. 우리는 내 마음이 숨은 사람이 인격인데 그 인격에는 세 가지 양심이 있어요. 선한 양심과 청결한 양심과 착한 양심이 있는데 그 양심이 살아나지 않고는요, 절대 우리가요 윤리와 도덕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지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개를 해서 내 양심이 살아날 때 우리가 이 세상 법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도 지킬 수 있다는 거예요. 로마서 13장 5절은 그 말씀을 하셨고, 또한 고린도 전서 13장 5절은 정말 너희가 사랑이 있느냐? 사랑은 무례히 행치 않고 남에게 욕을 구해야 되고 또한 악한 걸 생각하지 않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그러는데, 여러분 믿음 없이는 사랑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니까 소망이 있고 소망이 있으니까 사랑이 있는 거예요. 오늘 너무나 알기 쉬운 구절이 너무나 쉽다. 13장 5절이라는 거예요. 오늘 13장 5절이 가장 포인트는 고린도후서 13장 5절. 너희가 믿음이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해봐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걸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냐? 그렇지 않으면 너는 버리운 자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계시는데 한 번 믿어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너희는 사람을 주의하라. 성경은 전체적으로 봐야지 한 구절만 봐서는 치우칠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고린도 후서 다음에 딱 두 히브리서와 계시록이 13장 있어요. 히브리서 13장 5절은 너희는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하게 알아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않고 너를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믿음이 있는 자는 마지막 계시록 13장 5절은 그 13장 전체는 666표를 맞는 부분인데 그 시대가 뭐 분명히 세대적으로 그게 있는데 지금 현재 은혜 때 666표는 뭐냐 이거예요. 우리는 내 마음에 믿음이 들어오면은 분별이 가고 믿음이 들어오지 않으면 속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너는 사람을 주의하라. 이 마지막 때 얼마나 우리가 말씀을 정확하게 전하고 듣는 자도 정말 정확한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은요 1.1이기라도 얼마나 정확한 말씀인지 스위치 안 들어오면 스위치가 안 꽂으면 불이 안 들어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 13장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게 뭐냐? 지금 이 은혜 때에도 666표 맞는 자가 많다. 손과 이마의 표를 받는다는 것은 머리라는 건 사상이에요. 지금 현재 저와 여러분이 사상이 어떤 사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사상을 갖고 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미혹하는 영들은 사람을 통해서 또한 설교를 통해서 사람들을 노력하고 있다고. 마지막 골로새서 2장 8절을 통해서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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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력할까 주의하라는 거예요. 많지요, 많아. 이것은 사람의 유전으로 나와 있는 세상 초등 학문을 쫓음이다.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라고 말씀하세요. 믿음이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셔야 돼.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마음에 오시지 않으면요, 언제 변질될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늘 회개 삶을 살아야지. 왜? 내 육체와 내 마음에서 24시간 죄가 흘러나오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감당해요? 그러나 오늘이 2월 22일이에요. 예레미야 2장 22절. 너희는 그 죄악을 씻는 방법은 제물로도 안 된다. 수단 비누도 안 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로만, 그리스도 피로만 너희가 자백할 때, 애통할 때 하나님께서 너에게 믿음의 선물을 주신다고 에베소서 2장 8절을 말씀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스스로 점검해 봐야 돼. 믿음이란 너희 마음의 평강과 기쁨이 돼. 내가 정말 마음에 평강이 있고 기쁨이 있는지 로마서 15장 13절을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이 방송을 시청하시면서 스스로 자문자답을 하셔서 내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없으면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회개할 때 믿음이 내게 임하면 내가 알아요, 내가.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면서 정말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